비 온다면서 비 안 오네. 오늘 진짜 컨디션이 너무 구림TV. 아, 밥이나 먹으러 가자. 맥도날드 주문 완료. 12호 버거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치킨 너겟 같은 패티에 머스타드 소스 뿌려진 느낌? 오, 예쁘다. Condition nienzo 이슈로 그리고 날씨도 좀 nen조여가지고 아침에 비가 엄청나게 와가지고 잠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그냥 내내 안에만 있었는데 저녁은 또 사회생활을 하러 갑니다.
Which one you want?
And also we can see the label of this wine.
Of the bottle?
Yeah, bottle.
Yeah.
새우일까요, 이게?
새우.
안녕.
그